토요일 순서 지금 출발합니다. 충격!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정당의 심장을 외부 업체에 맡겼다는 것 실화냐? 특검이 그 외부 업체를 압수수색함에 있어가지고 성동격서 전략을 펼친 것 같습니다. 많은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외형적으로는 국민의힘 당사에 모여서 당사 침탈을 막는다라고 하는 동안 특검은 실제로 노린 것은 당사가 아니고 당원 명부를 관리하는 외주업체를 덮쳤다. 트럼프의 말대로 하면은 레이드, 습격, 급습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참. 두 번째 이슈. 정청래, 징벌적 손해배상법 일 호, 서영교, 가짜뉴스 징역 칠 년법 일 호, 당사자 솔선수범 하나? 민주당이 제기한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월 사일 윤 대통령 탄핵일 점심 한덕수 국무총리와 했다는 썰. 이에 대해서 이제는 안 만나도 조희대 사퇴라고 하면서 못 먹어도 고를 부르짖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인간들 속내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차기 대통령감 장동혁 신임 국민의힘 대표 이 위가 나왔습니다. 한국갤럽 조사입니다. 그렇다면 일 위는 누구인가? 충격적 인물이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지 참 어이가 없는데요. 잠깐만요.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조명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네, 화면이 밝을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조국 아웃! <laughs> 어이가 없다. 누가 일 등일까? 네네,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어, 비 내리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 지금 토요일인데 서울은 아침 기온 이십일 도. 전형적인 가을 날씨이고 이제는 시원하다 못해 아침에는 쌀쌀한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음, 뭐 경조사 연락이 많이 오는데 지난 두 주 동안은 음, 거의 매일 어, 부고가 왔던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연세 드신 분들 환절기에 어, 건강 잘 챙겼으면 합니다. 네, 첫 번째, 실화냐? 국민의힘 당원 명부 외주업체 위탁했다는 것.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을 강타하는 초대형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른바 김건희 여사 특검. 김건희 여사의 특검에 김건희가 없다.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김건희 특검과 관련해서 지금 핵심은 하나도 온데간데 없고 엉뚱한 것만 잡아 족치는데, 김건희 여사 특검하는데 갑자기 권성동을 잡아넣더니만 이제는 권, 김건희 여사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싹 털어가고 있습니다. 오백만 명 당원 명부, 그리고 통일교 신자 백이십만 명부를 각각 탈탈 털어가지고 갔다라고 합니다. 그 증거 누구한테 갖다 줬지 이거? 니들이 제대로 관리나 하나? 아, 참 걱정인데요. 이게 단순한 관리 문제를 넘어서 특검 수사에 통일교 명단도 말씀드린 것처럼 통일교 교인 명단이 백이십만 명이나 되는데 그것도 탈탈 털어갔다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정치적 표현의 자유, 종교적 표현의 자유, 종교의 자유, 이런 것들이 송두리째 부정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엊그제 특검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 오백만 명 서버에 있는 것을 외주업체에서 압수수색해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때에 통일교 명단도 백이십만 명을 압수수색해서 갔다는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 보도를 보면은 당원 명부 관리업체 사실상 협박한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거 안 하면은 우리 컴퓨터하고 몽땅 다 뜯어가 버릴 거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디 있냐고.
옛날에 그랬다고 하면은 그러면 압수수색 자체를 데이터를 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 있는 컴퓨터 자체를 뜯어갈 수 있는 그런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야지. 그런데 뭐라고? 협조 안 하면은 컴퓨터를 몽땅 뜯어가 버린다고? 이거에 대해서는 뭔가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뭔가 약간 미쳐 돌아간다는 느낌이 굉장히 지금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죠? 결국 당원 명부는 선거 전략의 핵심 아닙니까? 그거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선거하시는 분들은 알죠. 그거 데이터베이스 당원 명부 받으려고 난리도 아니죠. 그거 하는 과정에서 금품도 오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실제로 문자, 전화, 온라인, 요즘 특히 뭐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으로 에스엔에스로 어, 선거 전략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정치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인데, 이게 개인정보인데 이거를 탈탈 털어간다? 누구 동의를 받고 가지고 가냐고. 오히려 이렇게 가지고 가는 것이 정당법 위반이 아니냐라는 지금 의혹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뭐라고 하느냐. 정청래는 정교 분리를 위반했다. 국민의힘은 위헌정당 해산해야 된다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하, 참 어이가 없는데요. 결국 특검이 이재명 정부가 차도살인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참. 통일교도 이단 논란이 있습니다. 뭐 사실 기독교단에서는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그런 삼위일체의 핵심 교리인데, 그것이 아니고 어버이, 엄마, 아빠, 뭐 그래서 지금 문선명 교주가 사망한 이후에 지금 한학자 총재가 사실상 신격화되어서 통일교를 이끌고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헌법적 측면에서는 종교의 자유로서 보호돼야 되는 것은 합당하고 마땅한 것이죠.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국민의힘이 왜 정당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당원 명부를 외주 업체에서 보관을 했을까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리고 이런 문제가 됐으면은 외주 업체에 대해서도 국민의힘이 데이터와 관련해 가지고 보호 조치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전임 국민의힘 지도부도 도대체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조치를 하고 어떤 데이터 보호를 위한, 그리고 당원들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했는지에 대해서도 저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최진녕 변호사 개인 정보도 탈탈 털렸다는 거죠. 지난번에 최진녕 티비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최진녕 티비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현재의 국민의힘 당원이거나 당원이었다라고 돼 있던데요. 그러면 그런 내용들 다 지금 탈탈 털린 겁니다. 지금 얘기를 들어, 그 보면은 민주당도 말씀드렸듯이 특정 종교 지원을 했다라는 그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다 명확한 대여투쟁, 대특검투쟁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민주당의 정청래가 이걸 이유로 국민의힘이 정교분리 원칙을 어긋났다라고 해서 위헌정당 해산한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coughs> 어, 죄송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론적으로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네, 아무튼, 어, 신임 지도부가 이와 같은 사태에 대해서 보다 강력한 저 대정부 투쟁, 그리고 또 특검에 대한 항의, 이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정말 정당의 기본은 신뢰 아니겠습니까? 국민이 맡긴, 당원이 맡긴 정보조차 지키지는 못, 못하는 정당. 그렇게 되면은 누가 지금 국민의힘에 당원을 가입하겠습니까? 조금 더 국민의힘도 분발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이 가을날 아침에 고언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첫 번째 이슈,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이를 부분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